Design by <laughs> 유리. <laughs> 아, 웃어주고 웃어주고. 네, 원하시는 색깔 있어요? 네, 뭐 눈빛 한번 봐주고. 네, 이 색깔이랑 이 색깔이랑. 네네, 보세요. 네, 제가 봤을 때는 이 색깔이랑 이 색깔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네네. 네, 그럴 것 같아요. 예. 이제 커트 해볼게요. 네. <laughs> 어깨까지 자를 건데, 이거 괜찮으세요? 오케이, 그럼 잘라볼게요. 자, 네, 손짓 한번 해주고, 오, 이거 끝났네. <laughs> 끝났네. 네, 앞머리 났고, 앞머리가 세 갈래고, 셀카 한번 찍어주고, 살짝 미소. 찰칵, 찰칵.
근데 진짜 갈게.